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그리고 그 배우자 김건희 씨, 이 두 사람은 지금 문재인 검찰에 의해서 전방위적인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중앙지검이 맡고 있는 이 수사들이 하나 둘씩 이제 베일을 벗고 있습니다. 그동안 1년 넘게 김건희 씨를 향했던 수사, 무혐의로 하나 둘씩 결론이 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이나 문재인 청와대를 무서워해서인지 서울중앙지검은 결과를 내놓지 않고 그냥 내부적으로는 무혐의 처리된 걸로 언론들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석열 후보에 대한 결정적인 수사 하나가 방금 전 끝났습니다. 결과는 역시 윤석열의 승리였습니다. 무혐의, 불기소 결론이 난 겁니다. 그런데 방금 전 윤석열이 불기소 판정이 난 이 사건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박지원 국정원장이 이걸 공개적으로 거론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지난 9월이었습니다. 이른바 고발사주 의혹으로 윤석열 후보를 이 조성은 씨 그리고 이 뉴스버스라는 인터넷 매체가 비판을 하고 공수처에 고발을 하고 공수처가 피해자로 입건했을 때 윤석열 후보 측에서는 박지원 국정원장이 이 이른바 고발사주가 아니라 제보사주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박지원 역시 공수처에 고발당했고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박지원 국정원장이 보인 뜻밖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윤석열 후보를 협박한 겁니다. 이건 역시 국정원장 박지원이 법을 어긴 것으로 보입니다. 국정원법에는 국정원장이 정치에 개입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분명히 박지원 국정원장은 야당 후보인 윤석열 후보를 협박했습니다. 당시 박지원 원장은 이 물증까지 남겼습니다. SNS에 이례적으로 글을 올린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SNS를 통해서 이렇게 야당 후보를 겁박하는 게 국정원장이 할 일입니까? 이건 무조건 제가 볼 때는 선거법 위반으로 처벌받을 겁니다. 문제는 공수처가 수사를 지금 제대로 하지 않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당시 박지원 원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국정원장이라 지금 정치 얘기 안 하니까 그렇지 나가면 나한테 다 죽는다. 윤석열 전 총장을 겨냥해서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 사건을 거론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잠자는 호랑이 꼬리를 왜 밟느냐? 내가 국회에서 윤우진 사건을 맨 먼저 터뜨린 사람이다. 내가 다 알고 있으니 윤석열 전 총장에게 편하려면 가만히 계시라고 전해라고도 했습니다.
윤석열 후보 검찰총장 시절, 아니 그 이전 중수부장 시절에 이 윤우진, 그러니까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은 윤대진 검사의 친형입니다. 윤대진 검사는 소윤이라고 불릴 만큼 윤석열 후보와는 검사 시절 형님 아우 사이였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윤우진 전 서장은 금품수수 혐의로 수사를 받다가 검찰에서 무혐의를 받았는데 이 과정에서 당시 대검 중수 1과장이었던 윤석열 전 총장, 중수부장이 아니라 중수 1과장이었습니다. 당시 중수 1과장이었던 윤석열 전 총장이 이 윤우진 전 서장에게 중수부 출신 변호사를 소개해줬다는 의혹이 불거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걸 지금 서울중앙지검이 수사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 박지원 국정원장이 이 윤우진 사건을 윤석열 후보를 협박하면서까지 거론했을 만큼 상당히 윤석열 후보에게는 아킬레스건이 될 수도 있는 건인데 이걸 지금 검찰이 방금 전 무혐의 불기소 처리를 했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걸 보면 아우, 박지원 원장은 당시 동아일보와의 통화에서 이렇게 내가 나가면 나한테 다 죽는다 이렇게까지 말했다는 겁니까? 자, 아무튼 이런 것들은 윤석열 캠프도 박지원 원장의 발언에 대해서 윤 후보에 대한 공갈 협박이다 이렇게 말하고 국정원법이 금지하는 국정원장의 정치 개입이 명백하다면서 지금 반발했는데 이거를 보면 이 박지원 원장이 그만큼 윤우진 사건을 윤석열을 잡을 수 있는 필살의 카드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박지원 원장이 동아일보와의 통화에서 했던 발언들입니다. SNS가 아니고 동아일보와의 통화에서 했던 발언들인데 이걸 보면 그 정도로 박지원 원장이 심각하게 했던 그런 사건인데 이걸 방금 전 검찰이 무혐의 처리한 겁니다. 서울중앙지검 형사 6부 강범구 부장검사, 방금 전 이 윤우진 전 서장에 대한 수사를 무마하고 인사청문회 및 국정감사에 허위 답변서를 제출하거나 허위 증언을 했다는 의혹으로 고발된 윤석열 후보 사건을 불기소 처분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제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의 수사 무마 의혹은 윤석열 후보가 완전히 클리어해버렸습니다. 그러니 이제 민주당 믿는 구석 하나가 없어졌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윤석열 후보 본인 그리고 김건희 씨, 배우자 김건희 씨에 대한 혐의들이 하나씩 벗겨지고 있습니다. 지금 김건희 씨는 코바나 컨텐츠의 무슨 협찬 의혹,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 전부 다 내부적으로는 이미 무혐의 판단을 했는데 발표를 하지 않고 미루고 있다고 합니다. 선거 때까지는 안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자 박범계 장관이 수사 가이드라인을 정하는 듯한 발언을 해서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자, 이제 문재인 정권은 굉장히 초조해지는 것 같습니다. 검찰이 수사해보니까 나온 게 없다. 무혐의다. 윤우진 사건, 박지원 국정원장이 제보사주 의혹 당시에 동아일보와의 통화에서, SNS가 아닙니다. 동아일보와의 통화에서 이렇게까지 윤우진 사건에 기대를 걸었는데 이게 지금 무혐의 처리된 겁니다. 문재인 청와대는 상당히 긴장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 박지원 원장 상당히 화가 많이 나겠습니다. 아무튼 윤석열 후보와 김건희 씨의 이 혐의들이 서울중앙지검, 다른 곳도 아니고 박범계 장관의 남강고 후배가 지검장으로 있는 이곳에서 지금 하나둘씩 무혐의 처리되고 있습니다. 선거 이제 윤석열 후보 할만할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